백만 년 만에 종로 상가에서 오 호선 타러 가고 있어요. 오 호선 안 탄 지가 거의 백만 년인 것 같은데? 오 호선, 오 호선 종상가. 저는 어디를 갈 거냐면요. 종로상가는 요즘에 잘 안 타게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오 호선을 잘 안 타게 되는데, 저는 마천 쪽으로 갈 거예요. 어? 마천 벌써 갔나? 응? 진입금지. 충돌의 위험이 있습니다. 오 호선을 진짜 잘 안 타게 되네요. 저는 군자역에 갈 거라서, 어, 군자역에 갈 거예요. 군자역입니다. 군자역 갈 거예요.
뭐 안타깝다.
컸는지만.
다 먹는데 뭐 안타까워.
아, 다 먹고 난 다음에 찍는 거지 뭐.
어?
다 먹고 난 다음에.
지금은 이제 요리 안 하고 다 다른 거야.
다 먹고 했어.
왜 그래? 다 먹고 난 다음에 찍는 거야.
그때 막 막 비트 있고 막 그랬었잖아.
귀신 없었어.
없었어? 잘 됐구나.
지하철역에서 열심히 걸어가지고 왔어요. 여기 이제 먹고 제 이제 멤버들이랑 이 차 가고 있어요. 이 차, 이 차 가는 중이에요. 음식 사진을 못 찍었네요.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뿅뿅, 뿅뿅.
제 유튜브 하는 거야?
밥이야?
내가 시켰어.
노란 가오리는 거의 다 처음 먹어볼걸?
어.
그치?
어, 많이 없어.
아니, 조금 한 숟가락 떠먹게.
내 홍어는 환장하거든.
먹으면 안 돼?
홍어 좋아해?
아, 환장하지.
안 돼?
삭힌 거?
어차피 엠빵에.
안 되냐고.
나는 하얗게 삭혀서, 아, 뭔지 알지?
<laughs>
하얀 거. 삭혀가지고 하얀 거.
이렇게 기름 기름 어?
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
이거? 뭐냐면은
그냥 갯장어가 그건 줄 알았어.
예쁘게 나오지.
기름장 두 개 넣어주세요.
노란 가오리는 기름장 찍어 먹고
각도에 따라 훨씬 달라.
사진 찍는데 영남이 없다 애들이. 너무 좋은데?
이건 찍어야 되는 거야? 먹어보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를 어디다가 찍어 먹어? 여기다가? 기름에?
와!
음.
와, 간.
와. 아니, 홍어 싫어한다며.
기름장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신선하다. 간이 있어. 음. 감사합니다. 찍었어. 디테일하게 찍어줘?
진짜 맛있다.
올릴게. 가져가.
이거 그냥 먹어도 돼?
찍어서 먹는 거야.
찍어서 먹어야 돼?
찍어 먹어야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음, 그치?
자, 한잔해.
짠! 만나서 반가워.
야, 오늘 너무 맛있는 거 먹는다. 아.
어차피 오분의 일인데 뭐. <laughs> 맛보는 게 중요하지. 그지?
이건 어떻게 먹어?
그냥 먹으면
여기다가.
초장에? 막장에?
응.
아, 예. 아, 초장 막장 같이?
응. 원래 밴댕이는 무침을 많이 하거든.
맞아.
어, 근데 밴댕이는 무침을 많이 하니까 회, 이런 걸 좀 진한 걸 찍어 먹어야 돼.
음.
저기, 김포나 그쪽 가면 지금 한창 철이야.
강화도 가면, 강화도 가면.
어, 강화도.
음.
강화도.
강화도에?
대명항, 대명항 가면 그래.
간?
하나씩이야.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간 안 먹어, 진짜?
간?
와우. 너 하나 더 먹어. 간이 진짜 맛있어. 간이 최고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안 씹히는 부분은 뭐야?
뼈.
뼈 아닌데?
뼈.
너 안 씹으면, 안 씹으면 뱉으면 돼.
물렁뼈.
어, 뱉어도 돼. 친구야, 뱉어.
싱싱하다, 간.
아니, 아니, 맛있어, 맛있어.
와, 네. 세게.
오!
영흥도에서 잡으면 딱지를 못 붙여. 그러니까 같은 홍어인데 얘는 비싸고 얘는 싸. 그 영흥도 홍어를 먹어.
어, 똑같은 거잖아, 이거.
어?
똑같은 홍어잖아, 그냥.
그러니까 뭐냐면은 똑같은 흑산도 옆에 영흥도가 있어.
못 먹어. 밥 시켰어. 어.
여기도 홍어를 잡을 거 아니야.
어.
밥 먹었어?
아, 그런 거 찍지 마.
흑산도만 특화돼 있잖아. 그러니까 딱지를 붙여, 여기 잡아놓으면.
이름, 이름값, 이름값.
어, 물때랑 똑같아.
중상만 중상만 거기 서서 바퀴벌레 아니야, 바퀴벌레 봐.
우리 애들 내 다른 애들 다 글로 가 있어.
그러니까.
상훈이가 안 옮기잖아.
오늘 <laughs> 모임에 왔거든요. 모임에 왔어요. 여기 사람도 되게 많고 엄청 시끄러워요.
어, 진짜.
여기로 왔는데
근데 병어 시켜. 병어. 근데 아까 왜 안, 왜 안, 정신 안 받아.
노란 가오리 회가 맛있는 것 같아요.
다 시키는 거야.
오, 이제 이 차 왔어요.
여기 방금 사람들 모임.
이 차, 삼 차 갈 거예요. 이 차에서 삼 차. 시끄러워. <laughs>
독특한 취미가 있어.
내가 어디가 독특해.
제임스야, 벙 한번 올려.
이 차, 삼 차.
어? 벙 한번 하라고.
너 제임스였어?
내가?
얘 제임스 아니야?
제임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와인처럼.
자.
이거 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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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됐어. 됐어. 올려?
뭐하게?
올려, 올려.
너 뭐 할 건데?
왜, 뭐 하려고 또, 또 찍어야 돼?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나이트?
아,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도 해야 돼?
라이트 해야지, 라이트.
와! 옆에 있어도 밝어.
라이트 해야지.
야, 이거 밝다, 밝다.
옆에 있어도 밝어. 난 안 할게.
야, 너무 좋다.
야, 너는, 야, 너는, 너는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소주를 잔으로 먹니?
됐어.
무슨 소주야. <laughs> 헬리가 어떡할 거야?
카스에, 카스에 엔젤링 있어?
천사가 내려왔네? 테라야. 테라에도 엔젤링이 있잖아.
테라에 엔젤링 있어?
아, 이거.
일본 술 뭐지? 일본 술 뭐
아사히, 아사히.
아사히?
아사히.
아사히 엔젤링 짱이지.
근데 요즘에 아사히가 없고 기린이 많이 나와. 아, 내가 이 작가 자주 다니니까.
아, 왜 근데 너만 있어?
요즘은,
이게 나만 있어? 얘네는 없어?
없잖아, 없잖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얘가 엔젤이라.
아우, 얘네 먹을지를 모르는 거야.
얘가 엔젤이라.
닥쳐. <laughs>
야, 이씨.
너무 고맙잖아. 아이, 나 천사인 거 밝히면 어떡해.
그러냐?
이게 치킨뱅이 둘둘 아니고.
어, 좋지.
어차피 먹을 거면 자꾸 뜯어야 돼.
뜯어.
야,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으라고?
응, 찍어.
또 찍으라고?
어, 또 찍어. 젠조는 찍어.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후 더 먹을 사람?
내가 하나 더 먹어. 나 하나 더 먹을게.
두 개 시켜? 너, 너 어떻게, 뭐, 치킨 스타일인데?
둘둘이야, 둘둘.
이게 둘둘이야?
옛날, 옛날 치킨, 옛날 치킨.
이건 아닌데, 치킨 백인데, 돌돌이 이런 스타일이야.
그럼 뭐, 뭐 같아? 자, 얘기해봐.
카레 들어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같냐고.
어, 치킨 사진 왜 안 올렸어?
카레가 치킨 같아.
어?
그 얘기하는 거야?
치킨 사진 왜 안 올렸어?
아, 너 근데 너 만약에 아니 옛날에 어릴 때 익산에 살 때
올렸는데?
어.
그 역전 할매집을 가봤어?
네.
어디?
어, 가봤지.
역전 할매? 아니 너 말고 너가 익산에 살 때 역전 할매가
그 원대에 있을 때 역전하면 가봤지.
아 그때가 원데이였어?
어, 어, 원대야.
그, 그 익산역 앞에?
원래 그게 익산역 앞에 아니라 원대에서 원대에서 원래 치킨집 두 군데가 있었어.
어.
얘 말고 다사랑이랑.
어.
다사랑 유명하지. 나 그거 알아.
원래 다사랑이 진짜 맛있었는데 올라오면서 맛이 없어진 거야.
아니 근데 그게 역전 할머니네가 그 피난 때 아들을 잃어가지고 그 아들을 기다리면서 가게를 차려서 기다린 거 아니야?
다사랑 본점이
그게
나는 그것까지 모르겠어. 그 역사는 모르겠어.
야, 치킨은 고디 앞에 있는 그거 전기통닭이지.
원데이랑
삼성당
어, 그게 제일 맛있지 않아?
야, 잠깐 이렇게 먹을 수 있어?
발골을 너무 심하게 했다.
결혼하자.
너무 심하게 먹었잖아.
야.
불비신. 난 몰랐어. 난 그래서 나는 이번 노래 들으면서 그게 그 오버랩이 되면서 나는 같은 건지 몰랐거든.
아, 나도 몰랐어.
어, 나 몰랐었어. 나 몰랐었어.
관심이 없었으니까, 걔한테.
어.
아, 코치마크 귀엽다. 아, 빨리 집 가자, 집 가자. 시끄러워.
이제 또 뭐요?
너 빨리 가. 얼른. 아, 귀여워.
영상 많이 찍어.
너 안 나와. 나오지 않아. 기대하지 마.
기대를 할 이유도.
아, <laughs> 기대하지 마. 막차 타려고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삼십팔 분 막차를 타려고 뛰어. 아, 아, 막차 타기 힘드네. 어. <laughs> 아, 어. 아, 힘들어. 아, 입에 거품이 나와. 너무 힘들어. 아, 삼십오 분? 삼 분 남았거든요. 음. 음. 아, 아, 삼 호선, 삼 호선을 타고 아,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요. 막차야, 막차. 아, 막차. 못 탔다. 아, 드라마틱하게 스케 타야 되는데. 아, 아, 힘들어. 막차 타고, 아, 어디서 와? 충무로에서 오고 있다. 이거 타고 집에 갈 거예요.